뭐하냐, 누워서.
고 더우니까 귀찮아. 편하게 빵을 먹자.
빵?
어. 소라파이? 샐러드, 케이준, 치킨.
어.
샐러드도 그냥을 먹을 수 없지.
고기가
<laughs> 오, 이거 맛있겠다.
아무리 샐러드를 먹는다 해도
샌드위치. 디럭스 샌드위치인가 이거?
음.
아, 여기 있네. 디럭스 샌드위치.
그렇게 살지 마라. <laughs> 오, 이건 맛있어 보이는데?
음, 이거 딱 맛있어 보인다, 봐도.
음, 빨리 먹자. 이거 먹고 내일 아침에 배고프다고 난동 피우지 마.
비 오는 날 샐러드를 먹고 있다니.
좀 뭐 먹어야 됩니다.
술과 기름진 음식들. 오빠, 이거 샌드위치 먹어.
응? 왜?
나 이거 먹을게.
진짜?
응.
왜? 맛있는데?
오빠랑, 오빠가 주문한 거잖아.
그렇게 맛있구나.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그런 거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 진짜 아니라. 진짜 먹어.
그렇게 맛있지 지금.
아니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맛있지, 맛있는데. 응, 응, 오빠 이거 먹어. 아니, 진짜 그런 거 아닌데? 아니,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.
음, 음.
그런 게 아니야.
처음에 비주얼 보고 이게 맛있을 것 같으니까 반반 먹자 했다가 막상 그렇게 먹으니까 되게 맛있으니까 다 먹으려고 이걸 나 다 먹으려고 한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
결혼 기간 삼 년 동안 쌓은 우리의 신뢰는 고작 이 정도였던 거야?
음. 음.
맛있어, 근데 이것도.
음식을 각자 먹을 때 있잖아.
음.
그때 약간 이런 거는 같이 먹는 <laughs> 음식이잖아.
음.
이게 팁이야.
음.
짜장면, 짬뽕 뭐 시키고 탕수육 뭐 이런 거 탁 시켜놓잖아.
음. 음.
요걸 먼저 공략해야 돼. <laughs> 아, 왜냐면 이건 같이 먹는 거 얘는 어차피 내 거기 때문에 건들 사람이 없잖아.
음.
근데 이건 아니거든.
음.
<laughs> 굳이 그렇게 먹는 거를 먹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뭐 알고 있으면 좋지.
음. 좋은 거 배웠네.
여기가 지금 술 코너인데 대박이다. 잠깐만.
원래 만 사천팔백 원인데 오천 원씩 할인하잖아.
어. 어.
이럴 때는 두 병을 사야 돼.
좋았어.
응.
어, 그것도 좋다. 맛있겠다, 복숭아.
응. 이거?
어, 그거 사자. 배추김치?
응.
포기. 예.
<clears throat> 이거?
어.
음. 이거?
여기 있다.
이거리?
어, 앵그리 말고?
응.
좋아. 야. 오빠, 계란 갖고 왔어?
응. 자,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내가 계란 후라이 할 때 오빠 면 좀 넣어줘.
가, 가은이가 계란 후라이 해. 오빠 그거 끓이고 있을게.
그럴래?
응. 뭐야, 면은, 아니 오빠 이거 짜파구리를 끓일 줄을 몰랐어.
감사합니다.
일단 면을 두 개 다 넣어?
면 넣어. 어, 두 개, 두 개 다 넣어줘.
동시에?
짜파구리 안 어려워. 응.
야채 스프.
넣어. 야채 스프만. 계란 세 개?
응.
나 두 개, 오빠 하나?
어?
<laughs> 두 개 먹으려고?
농담도 잘하셔.
그게 아니야, 오빠.
너
농담도 잘하십니다. 배고프다고.
뭘 넣어야 되는데? 아, 그 왜 그 하던 대로 안 하고 이상한 거 넣어?
고추 참치 넣어보고 얼마나 맛있는데.
해봤어? 너 봤냐고 전에.
처음이야.
맛있는지 어떻게 알아?
자, 아니 이거 진짜 맛이 없을 수 없어. 이거 고추 참치.
오, 맛있겠다.
향부터 다르지 않아 지금?
고추.
아, 솔직히 이거 맛이 없을 수 없어 진짜.
<laughs> 그 고추기름 왔어요. 맛있겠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 향 너무 좋아.
오, 맛있겠다. 음.
진짜 맛있다.
가나 오빠 봐봐.
응.
고기랑 계란 후라이랑 이렇게 면 살짝 넣으면 뭔지 알아?
오빠,
오, <laughs> 이미 했네.
이거 <laughs> 진짜 브런치 세트 같아.
브런치 세트. 어, 길거리 브런치 세트.
음. 고기도 고기인데 라면이 진짜 맛있는데?
응. 오빤 둘 다. 아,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예전 먹었던 그 계란 젤리 <laughs> 같은 느낌인데.
음, 약간 통통해 이 노른자가.
음.
다음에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먹자. 맛있다.
규카츠?
음.
약간 그거 느낌 난다.
그치. 가은이는 스테이크 굽기 어느 정도가 좋아?
미디움 레어.
어, 오빠랑 똑같네. 아, 뜨겁다. 조심해. 안 뜨거워?
아.
요거 진짜 가성비 좋아.
음, 이거 진짜 맛 괜찮아.
어, 싸고 맛있어. 가은이 샴페인 딸 줄 아나?
음, 무서워.
한번 따봐.
아, 나 안 해, 못해.
이렇게 밀면 돼, 이렇게.
아, 나 싫어, 진짜. 아, 나 싫어. <laughs> 진짜 무서워서 그래, 나.
사실 오빠도 무서워. 오빠가 난닝구를 가져왔어.
응.
이러면 이게 날아가질 않아. 어, 나 원래
아! 진짜 놀랬어. 잠깐만.
아, 뭘 또 비교를 해. 진짜 심하다. 됐지?
응. 이거 오빠 마셔.
아, 싫어, 나 좀 마셔.
아, 나 이거 마실 거야.
<laughs> 눈치챘어?
<laughs> 짠. 어, 좋다. 짠. 아, 이거, 이거? 배웠잖아. 저희는 특을 주문을 했고, 이건 이제 기본 구성에다가 불고기, 도라지, 전복전, 명란젓이 포함된 거네.
응.
오늘 옷 어떻게 된 거예요?
이거 여름 바캉스 패션.
<laughs> 휴가는 못 가니까?
<laughs> 어, 시간은 못 가니까. 이건 뭐지? 아, 이거 왠지 돌솥밥 주나 보다, 여기.
네.
어, 불고기.
감사합니다.
누룽지가 바닥에 들러붙었네.
음.
오, 버섯.
반찬도 푸짐한 거 있네?
음, 음, 너무 맛있다.
이 동네 은근 맛집이 많아.
맞아. 고기. 아, 맛있다.
아, 뜨겁다. 오.
그 감자가 들어있어서 감자탕이 아닌 거 알지?
알지. 부위가.
어.
나 처음에 그 말 듣고 진짜 놀랬잖아.
고마워.
오.
잘 먹었습니다.